언제가 되었건 무엇이 되었건 아직이신 여러분들의 목소리 창고. 여기는 구담담이고요. 저는 창고지기 구담입니다. 언제였더라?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는 저의 말에 열심히만 하면 안 돼, 잘해야지 라는 소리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저뿐만 아니라 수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얘기입니다. 잘못된 말은 아니긴 합니다만 그 얘기를 듣자마자 나름 진심을 다해 열심히 하겠다는 나의 말이 뭔가 하나만한 소리나 뻘소리로 느껴지면서 에이, 차라리 그냥 대충 하겠습니다 라고 할 걸 그랬나 하는 꺼내지도 못할 말을 속으로 쭝얼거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 최근 들어 열심히 말고 잘하자 라는 이 생각이나 이 말이 저에게 있어 꽤나 많은 기회를 빼앗아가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귀차니즘이 이 잘하자 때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함께 하게 되었죠. 그러니까 잘해야만 한다는 생각에 잘할 거 아니면 아예 시작도 하지 말자 하게 만들어서 어쩌면 진작에 펼쳐졌을지도 모를 나의 그 창대한 미래가 펼쳐지지 못한 건 아닌가 싶었던 거죠. 그 순간 아 그래 범인이 너였구나 하는 혼자만의 개운함을 가지고 당장 무엇이 되었건 잘도 아니고 열심히도 아닌 그냥 하자라는 생각으로 하루를 보내보고자 하였는데요. 그 하루를 보내면서 느꼈던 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그날 아침에 밤새 얼마나 코를 골았는지 정말 따끔따끔 건조한 목구멍을 느꼈습니다. 당장 일어나서 물을 한 잔 마시는 게 맞는 것 같았지만 이 이불 속 온기가 너무 아쉽고 아, 지금 일어나는 게 조금 억울하다는 생각도 들어서 아, 지금 일어나서 물 한 잔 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불현듯 그냥 하자, 일단 하자 그 말이 떠올라서 정말 말 그대로 일단 일어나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물을 마시면서 와, 덕분에 한 최소 20분은 번 것 같다 하는 기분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마 그러지 않았다면 최소 한 30분은 더 민기적거렸을 텐데 말이죠. 그리고 내친 김에 바로 세수를 위해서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칫솔을 딱 꺼내는 순간 이 같이 꽂아놨던 치약이 딸려 나오면서 이 바닥으로 떨어졌거든요. 근데 아시죠? 이럴 때 꼭 약 올리는 것처럼 한 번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투탁탁탁 이렇게 부딪혀가면서 정말 요란맞게 정말 잡을 뻔하게 떨어지는 그 느낌. 아, 순간 나는 이 떨어지는 걸 봤으면서도 왜 잽싸게 잡지를 못했나 하는 생각 비스무리한 짜증이 스치려 할 때 아니다. 떨어졌으니까 내가 할 일은 그냥 줍는 거다 하면서 냉큼 허리를 숙이고 무릎을 꿇어 치약을 집어 들었습니다. 그렇게 양치를 하고 세수를 하고 나와서 일단 입고 있던 잠옷을 벗어 제끼고 운동을 위한 옷으로 휘리릭 갈아입었는데요. 여기까지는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김없이 운동 이거 오늘까지 꼭 가야 하는 건가? 아니 이게 오늘 간다고 해서 내 삶에 뭐 얼마나 큰 이득이 될까 하는 정말 되도 않는 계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일단 하자 스킬을 발동시켰고 신발을 신고 밖으로 나가더랬죠. 그렇게 나와서 찬바람을 딱 맞는데 저희 동네 그 헬스장이 그리 멀진 않거든요. 그 짧은 길을 가는 동안 야, 이 일단 하자 혹은 그냥 하자의 효과가 대단하구나. 평소 같았으면 최소 1시간은 더 걸렸을 이 운동 가는 정말 이 힘겨운 여정이 이렇게나 단축되다니 하면서 굉장히 놀라워했었는데요. 그렇게 헬스장에 도착을 했는데 저희 그 동네 헬스장이 월요일 날 휴관이거든요. 근데 그날이 하필 또 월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laughs> 그냥 하긴 하되 또 너무 생각 없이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죠. 여하튼 그냥 하자의 효과는 분명 있다, 분명 있구나 이것을 깨달은 이후에 이 정말 게을러 빠진 저 스스로를 위해서 기왕이면 이렇게 그냥 할 수 있는 아니면 일단 하게 만드는 그런 어떤 방법이 있진 않을까, 구체적으로 실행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진 않을까 제가 한번 좀 알아봤는데요. 그냥 누군가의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나름의 과학적인 실험을 통해서 나온 솔루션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결정 피로 줄이기라는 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선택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결정이 어려워지고 그로 인해 또 실행도 어려워질 수 있다 하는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요. 이 선택의 수를 줄이거나 미리 정해진 목록에서 고르는 습관을 통해서 이 결정 피로를 줄이는 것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이 얘기 들으니까 당장 떠오르는 게 그 스티븐 잡스 있잖아요, 애플에. 그리고 그 페이스북의 마크 주커버그가 옷 고르는 시간이 너무 아깝고 그 고를 때 들어가는 그 사고력이 너무 아까워서 거의 비슷한 아예 똑같은 옷들로 이렇게 옷장을 채워놨다. 그 얘기가 이렇게 떠오르는데요. 물론 행복한 고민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무언가 이렇게 선택할 때 오는 즐거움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꽤 많은 경우에는 이 결정 자체가 굉장히 좀 피로할 때가 있죠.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 일단 이 결정 피로를 줄여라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저도 뭐 좀 다른 얘기일 수도 있지만 다음날 어떤 일정이 있을 때 하루 전날 입을 옷을 미리 결정해 놓고 가져갈 아이템 같은 거를 미리 챙겨 놓으면 그날 아침, 보통 아침이 더 이렇게 정신없고 바쁘잖아요. 그때 훨씬 수월했던 기억이 분명 있기 때문에 이런 결정 피로 줄이기, 네, 분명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작은 행동을 시작하는 것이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그런 원칙이 있는데요. 목표를 작게 나누고 2분 법칙을 적용하여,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죠. 120초 안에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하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까 제가 운동 얘기했었잖아요. 저처럼 이렇게 운동 가는 게 너무 힘겨우신 분들은 일단 운동복으로 갈아입는, 이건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 이렇게 어렵지 않은 그걸 일단 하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 그 작은 행동이 나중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하는 건데, 제가 이런 운동과 관련해서 들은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헬스장에 도착하셨나요? 여러분은 가장 어려운 것을 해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훨씬 쉬운 것을 시작합시다. 라는 그런 말을 들은 것이 기억이 나네요. 그쵸. 정말 운동도 당연히 힘들지만 이 가는 게 제일 힘들거든요. 이게 막상 가면 일단 가는 거에만 성공하면 최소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운동을 하고 나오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제안하는 것은 시간 제한을 두라는 건데요. 이 시간 압박이 생산성을 높여준다는 것은 꽤나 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 알려졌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간 압박을 정말 정말 싫어하거든요. 아니 뭐 좋아하실 분이 누가 있겠냐마는 저는 특히나 좀 이 시간에 대한 그 어떤 좀 공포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는 저는 이렇게 악몽을 꿀 때 악몽의 종류 중에 꽤 많은 빈도수로 나오는 것이 뭔가에 이렇게 늦어가지고 되게 막 공포를 느끼는 그런 악몽을 꿀 때도 있거든요. 확실히 이거는 우리가 다들 경험이 있으실 것 같아요. 뭐랄까요. 그 늦잠을 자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8시에는 나가야 되는데 7시 한 50분에 일어났다. 그때 우리 막 비명을 지르면서 깨고 막 정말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가지고 거의 뭐 5분 만에 이렇게 준비를 하고 튀어나가게 되잖아요. 저도 분명 그런 경험 있었거든요. 이런 거 떠올리면 확실히 시간 압박의 힘은 엄청나긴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그렇다고 일부러 늦잠을 잘 수는 없으니까 일상에서는 타이머를 두고 25분 작업, 5분 휴식 하는 포모도로 기법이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이 기법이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환경 조성인데요. 그러니까 하고자 하는 일의 작업 환경을 미리 좀 정리하고 방해 요소들을 최소화하는 건데, 예를 들면 우리의 그 대표적인 방해 요소 있죠. 스마트폰을 저 멀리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는 거죠. 이게 사실 진짜 단순하면서도 제일 쉬운 것 같지만 제일 어려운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런 만큼 효과가 분명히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사회적 지원 활용인데요. 뭐 거창한 말인 것 같지만 쉽게 말해서 주변에 나의 목표를 알리고 응원을 요청하는 겁니다. 이건 조금 부작용도 있을 것 같은 게, 보통 우리 주변에 내가 뭘 한다고 하면은 응원보다는 조언이랍시고, 아이 그걸 왜 해? 야, 네가 지금 그거 할 때야? 하는 좀 이렇게 부정적 의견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요건 우리 주변인들을 우선 잘 선정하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나름 비슷한 방법으로 동호회 같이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면 어떤 목표를 훨씬 쉽게 실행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꼭 동호회까지 안 가더라도 나의 목표를 알려주고 과정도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친구 한 명만 있어도 분명 효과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런 친구 한 명 있는데 그 한 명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시너지를 얻을 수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성장 마인드셋 세팅인데요. 여기서 성장 마인드라는 건 간단히 말해서 혹여나 난관에 봉착하거나 혹은 실패를 했더라도 그 실패와 난관을 통해 배우는 것이 분명 있다고 믿는 그런 태도를 말하는 건데요. 이런 태도만 갖추게 된다면 무엇을 하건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그로 인해 망설임 없이 결국 훌륭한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하네요. 그렇군요. 약간 좀 뻔하디 뻔한 자기계발서스러운 이야기 같지만 분명 오랜 연구와 실험을 통해서 밝혀낸 결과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그냥 난 못해, 난 안 될 거야 보다는 그래 뭐 일단 해보지 뭐 하다가 안 돼도 뭐라도 하나 건지겠지 하는 그런 마인드로 한번 도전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일단 저부터도 이런 성장 마인드셋 세팅을 위해서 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앞서 소개한 내용들을 들으시고 혹시 마음속에 오랫동안 묵혀놨던 혹은 망설이고 있던 어떤 일에 대한 의욕이 조금이나마 생기셨을까요? 사실 오늘 모든 얘기는요, 저를 위한 얘기입니다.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 이 채널도 그동안 정말 얼마나 망설이고 미루고 그랬었는지, 그래도 일단 이렇게 시작을 했으니까 뭐 어떻게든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 함께 해주시면서 혹시 어떤 의견이나 하고 싶으신 말 함께 나눠봤음 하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저의 이메일을 통해서 자유롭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남겨주시거나 보내주시면 제가 정독하고 또 적극 활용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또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요. 끝으로 제가 지금까지 주절주절 했던 이야기를 한 방에 정리해주는 듯한 글귀로 이번 에피소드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리가 생각이 많아지는 이유는 글로 적지 않아서입니다. 우리가 불안해하는 이유는 행동하지 않아서고, 일을 미루기만 하는 것은 계획하지 않아서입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는 훈련하지 않아서이며, 명확성이 부족한 건 일기를 쓰지 않아서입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문제에는 해결책이 있습니다. 그냥 하면 됩니다. 일단 해봅시다, 여러분. 저도 그럴게요. 지금까지 구담담의 구담이었습니다. 구디오스.